화이팅!
네.
어, 끝.
머리 머리.
아주 번개입니다, 번개.
두 번째.
승.
어.
허리칼 하시고 허리칼 허리칼 다섯 걸음 좀 더 더 아니 더 나- 더 가시면 돼.
다섯 걸음 다섯 걸음 더 걸음 더, 더 뒤로. 더 뒤로 가요.
칼 내리고 칼 내리고.
예, 그 다음에 칼 내리시고 인사하시고
팔 내리고 팔 내리고 인사. 네, 뒤로 뒤로 네, 나오세요.
너 썼어? 나와 상현이. 잡아 당기세요 가슴 왼손 잡아 당기시고 팔 굽히시고 가까이서 아버님 가까이서 알아서 나오는 거예요 본인들이
오케이.
가까이서
화이팅!
인사말이 귀시니까 눈치채잖아요
화이팅! 화이팅! 화이팅!
왼발 빨리 따라가셔야 돼 여기 나가시면 왼발 밀어서 따라가셔야 돼 다음
아, 저 못했어요.
다음 다음 은하 씨 여기 나오고 상윤이 아 은하 씨 저리로 가
잘하셨네. 영구 화이팅!
화이팅!
화이팅 화이팅!
상윤이 일로 내려오고
화이팅 화이팅!
오!
자.
자 상윤이 빨리 자 인사하고 인사하고 허리칼하고 자 꼬박칼 하나 둘 꼬박칼 그렇지 좀 앞으로 더 가 상윤아
떨어진 것 같은데? 야, 더 떨어진 것 같아. 한손으로 하는 게. 어? 연습 많이 했는데? 크게 크게. 상현이 화이팅!
자 요번 요번에 두 판이야 두 판.
상현아 천천히. 자, 그거 해.
그렇지 머리를 키 큰다.
어, 잘한다. 상현이.
그렇지.
안 돼.
그렇지.
상현아, 과감하게.
야, 더 쳐.
기술 연습하듯이 기술 연습하듯이 기술 연습하듯이
잘했어, 잘했어, 잘했어. 과감하게, 상현이.
다시 또 치고.
자신 있게 상현아.
기술 연습하듯이
그렇지. 오 좋아.
잘했어. 어, 상현이 잘한다.
괜찮아 괜찮아 좋아 잘했어 어 자기가 생각하는 거 쳐. 치고 싶은 거 치는 거야 자신 있게 상대가 어쨌든 간에 내가 생각하는 거 치면 돼 내가 배운 걸 쳐봐
그렇지. 그렇지.
자,
그렇지. 그렇지.
그렇지 그렇게 쳐 자신 있게
상현아, 작은 머리, 작은 머리.
그렇지.
아 좋아 얘가 저쪽이죠?
허리 허리.
띠를 잡으시면 돼요. 네, 띠, 띠를 안 바꿔.
승!
아니야, 두 판.
아, 두 번째 합니까?
예.
두 번째!
상현아, 천천히 해서 자구머리 쳐.
가까이서, 가까이서.
네.
겁먹지 말고 들어가.
가까이서.
그렇지.
상현아.
상현아, 너 자신 있게 해. 너 잘하잖아, 형.
머리 숙여, 머리 숙여.
아래.
그렇지.
승!
잘했는데 기합을 쫙 놔야지 자기가 쳤으면 기합을 크게. 자, 허리칼하고 상현아. 허리칼. 왼발부터 다섯 걸음 시작. 팔 내리고.